아쉬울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왼쪽으로 타구를 뛰었습니다. 드디어 터졌습니다. 유신의 별이 인천의 상징이 되어 야구 천재 이름으로 때린 사백육십팔 호. 이런 위대한 순간에도 담담하게 베이스를 도는 최정은 진정한 슈퍼스타입니다. 홈런을 위해 태어난 남자 최정이 이승엽을 넘어 새로운 전설의 문을 열었습니다. 한결같은 야구 천재의 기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십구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달성합니다.
네, 그, 그 치자마자는 넘어가려나 했는데 넘어갔어요.
어. <laughs> 너무 가려나?
네, 저, 네, 펜스 맞고
긴가민가 했네. 네.
아, 아,
나올 줄 알고 좀 사- 열심히 뛰고 있었는데,
네.
예.
네, 이렇게 넘어가가지고 다행입니다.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왼쪽으로 타구를 뛰었습니다. 드디어 터졌습니다. 유신의 별이 인천의 상징이 되어 야구 천재 이름으로 때린 사백육십팔 호. 이런 위대한 순간에도 담담하게 베이스를 도는 최정은 진정한 슈퍼스타입니다. 홈런을 위해 태어난 남자 최정이 이승엽을 넘어 새로운 전설의 문을 열었습니다. 한결같은 야구 천재의 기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십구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달성합니다. 새로운 이정표 오백 홈런에 도전합니다. 최정의 오백 홈런까지 다시 카운트다운 시작합니다.
야, 이렇게 되면서 이제 십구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도 같이 기록을 하게 되죠.
아, 제가 경기 전에 한번 물어봤는데 수많은 신기록 가운데 어떤 기록이 가장 애착이 가고 가치 있다고 생각하냐고 좀 물어봤더니 십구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최정 선수는 늘 목표가 한 시즌에 열 개라고 그러더라고요, 홈런이.
예.
그 시즌 전부터 이 기록 때문에 좀 이렇게 부담을 많이 가져서 좀 안 될 줄 알았는데 또 생각보다 빨리 달성하게 돼서 너무 기분 좋고, 어, 그냥 홈런 기록에 있어서 좀, 어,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 맞는 순간 홈런임을 좀 직감하셨어요? 그 타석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어,
좀 굉장히 높이 떴잖아요, 타구가.
네, 오늘 첫 타석부터 좀 타석에서 좀 많이 불편한 감이 많이 있었는데,
네.
어.
그래서 좀 안 좋다고 생각했는데, 어, 세 번째 타석에도 어, 뭔가 그, 그 앞전 타석에 그 투심을 좀 타이밍이 늦어가지고 좋은
아. 예.
음.
타구를 못, 못 보내서 어, 아까 못 친 거를 생각하고 그냥 세 번째 타석에는 좀 앞에서 치자 했는데,
네.
네.
근데 그게 또 마침 슬라이더가 와가지고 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그, 그 치자마자는 넘어가려나 했는데 넘어갔어요.
어.
<laughs> 너무 갈려나?
네, 저, 네, 펜스 맞고
긴가민가 했네. 네.
아, 어,
나올 줄 알고 좀 사- 열심히 뛰고 있었는데,
네.
예.
네, 되게 넘어가가지고 다행입니다.
아, 그 넘어간 이후에 역시 최정답다고 좀 생각한 게 이런 대단한 홈런을 치고도 되게 담담하게 녹색 다이아몬드를 좀 돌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무슨 생각하셨어요?
어, 그러니까 제가 원래 성격이 좀, 어, 이렇게 세레모니 같은 거 이런 거를 좀 어, 미리 생각해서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냥 정말 좋을 때만 저도 모르게 나오는 건데 돌면서 아, 세레모니 하겠구나.
네. 음. 네.
제가 들은 게 있으니까
예.
네.
하겠구나. 약간 이런 걱정을 좀 했습니다.
홈런을 이렇게 많이 친 최정 선수도 어, 좀 어려워하는 투수가 있어요?
뭐 다 치기 어려운데 제가, 제가 제일 약점인 투수가 좀 유명한데 이재학 선수.
네.
아,
네.
아.
예, 익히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예전부터 네, 이재학 선수 나오면 시합을 못 나갈 정도로.
<laughs> 아, 그래요?
네.
만약에 바꾼다고 하면 소년 장사 말고 어떤 장사로 불리고 싶으신지 뭐 개인적인 바람 같은 거 한번.
예, 원하는 또 다른 별명이 있다면, 예.
네.
어, 모르겠어요. 저, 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그런, 어, 별명을 얻었는데
네.
네.
그때는 좀, 어, 좀 촌스럽다고 <laughs> 생각했었거든요. 좀 그래서 아, 소년 장사가 뭐냐고, 네, 뭐 씨름 선수도 아니고 좀 뭔가 멋있지 않아가지고 그렇게
네. 네. 네.
네.
생각했었는데, 어, 그냥 계속 꾸준히 제 별명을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불러주시는 게 이제 계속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까 좀 너무 감사하고, 네, 뭐
네. 네.
예.
야구 천재도 좋고
네.
아, 예.
소년 장사도 좋습니다. 네.
아.
이런 담담한 모습에 혹시 아내분이 다른 말은 안 해요?
어, 제가 이제 와이프한테 위- 위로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거의.
예.
네, 좀 집에서 좀
어.
어.
약한 소리 하거나 이제 좀 약한 마음 가질 때마다 좀 쓴소리 하는, 네, 그래서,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어, 아내분이?
아, 아.
그래서 야구장에서 스트레스 받고 가면 이제 좀 위로받고 좀 힘이, 힘을 받아야 되는데 처음에는, 네, 신혼 초에는 좀 적응 못했는데 이제
예.
아.
그게 계속 누적되니까 오히려 멘탈이 더 좋아지고 야구장에서 더 편해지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승엽의 다음이 최정이었듯이 최정 선수는 다음 포스트 최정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뭐 노시환 선수도 있고 이제 한동희 선수도 있는데, 네, 올해 한동희 선수가 좀 안 좋은데, 네, 언젠가는 노시환 선수와 한동희 선수가 이제, 어, 라이벌 구도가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홈런 마흔 개로 공동 일 위에 올랐던 최정 선수인데요. 다시 한번 선수 수상자로 선정된 걸 축하드리고요. 수상 소감 한 말씀 전해주시죠.